제이킨 파스타 국수 면 보관통. 블루 컬러로 디자인된 이 제품은 주방에서의 필수 아이템입니다. 간편하게 국수를 보관할 수 있는 용도로 제작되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. 투명한 통 덕분에 내용물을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. 깔끔한 디자인으로 주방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. 다양한 종류의 면을 보관하기에 적합하며 공간 절약에도 효과적입니다. 전체적으로 사용자의 편의를 고려한 훌륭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파스타캡 3개와 원형 대 3개 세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남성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아이템입니다. 원형 형태로 제작되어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며 착용감도 우수합니다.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어 특히 야외 활동이나 일상적인 외출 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. 에브리윅 내열 유리 파스타 보관 원두 캐니스터는 500ml의 용량을 가진 투명한 내열 유리로 제작되었습니다. 이 제품은 뚜껑이 포함되어 있어 내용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. 눈금이 없는 디자인은 심플하면서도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특히 내열 유리로 만들어져 뜨거운 온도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주방 정리에 최적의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